안녕하세요. 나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엘라의 몰래카메라를 해볼 거예요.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
배고파, 내 건전지로 바꿔줘. 우리 또 만나자. 배고파, 배고파, 내 건전지로 바꿔줘. 우리 또 만나자. 안녕.
잘 안 보이잖아. 안 돼! 저기 숨어있어. 숨어있는 거야. 이러고 제가 다시 카메라 조정.
엄마야, 옛날에 파워.
언젠간 들어올 거예요.
언니,
몰카 대성공.
너무
여러분, 또 몰카를, 이 몰카를 좋아해요. 모임. 아, 몰카를 좋아하면 뭐야?
으아!
지금 제 사촌 동생이 쫑구가 대신 엘라의 몰래카메라를 하고 있는데 이게 몰래카메라 맞습니까? 벨라가 화장실에 들어가.
네?
여러분 시작할게요.
으아! 배? 배? 알지? 나 살 때. 언니.
몰카 대성공!
예!
너무 잘 속는데요? 아니 엘라, 아! 이랬어요. 대박입니다. 역시 저의 스페셜은 아주 good입니다.
은다야. 은다야.
그럼 안녕.
또 해라.
엘라벨라TV에서 봐요. 안녕.